선과 악, 그 경계에선 프리가르드 최초의 duelist 에오스 블랙 두 번째 신규 클래스 회색 방랑자 워록. 신규 클래스 워록과 함께 일 주년 업데이트 기념 사전 예약 선물과 풍성한 복귀 혜택까지 준비 완료. 모험가님들과 함께한 삼백육십오 일간의 여정, 그 모든 순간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 이제 또 한 번의 위대한 여정이 시작됩니다. 더 위험한 엠엠오알피지 에오스 블랙 일 주년 업데이트, 지금 사전 예약 중.
자, 일 주년을 하면서 이제 홈페이지도 업데이트가 되었는데, 지금 보시면, 자, 일 주년이 사전 예약을 바로 할 수가 있어요. 이제 사이트의 홈페이지에 리뉴얼이 되었습니다. 일 주년을 달성을 하면서 저희가 이제 복구권부터 재합성권까지, 그리고 영상도 새로 나왔더라고. 자, 영상 한번 먼저 미리 보겠습니다. 영상에 일 년 동안 주역들이었던 분들의 캐릭명이 또 다 나옵니다. 야, 이번에 영상 나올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진짜 영상 나왔어.
선과 악, 그 경계에서 프리가르드 최초의 duelist 에오스 블랙 두 번째 신규 클래스
마이크도 한번 눌러줘야지. 야, 이 워록이 나와요. 워록.
회색 방랑자 워록.
워록 해야 되나?
신규 클래스 워록과 함께 일 주년 업데이트 기념 사전 예약 선물과 풍성한 복귀 혜택까지 준비 완료.
자, 마검화, 군산히어로, 론다, 큐캐릭, 연속, 체인지, 매지션, 아라가미 다 나오네요.
모험가님들과 함께한 삼백육십오 일간의 여정, 그 모든 순간에 감사의 마음을
서린, 성솔, 뭐야 이거? 베이지, 저희 길드원분들도 많이 보입니다.
담아 이제 또 한 번의 위대한 여정이 시작됩니다.
진짜 삼백육십오 일간 했다.
더 위험한 엠엠오알피지 에오스.
자, 영상이 이렇게 좀 짧아. 일 주년을 함께 해온 이제 주역분들의 캐릭명이 이렇게 노출이 되면서 뭔가 뜻깊은 영상이 또 나온 것 같아요. 자, 사전 예약을 하면 여러분들 여기서 예전과 똑같습니다. 장비 복구권부터 재합성권까지 즉시 지급으로 진행이 되고, 그리고 크로스월드 필드 던전까지 나오면서 월드를 이제 준비해야 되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저희도 이제 케라스 서버랑 좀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, 지금까지는 rogue, archer, warrior, sorcerer, fighter가 나왔는데 신규 클래스 워록이 나오면서 이게 전장이 어떻게 변할지 아직 모르겠습니다. 하지만 이런 클-, 이 debuffer가 나오면서 저주 클래스잖아. 그래서 굉장히 좀 워록이 재밌는 직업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도 아마 워록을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자, 사전 예약 안내를 먼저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보면 일 주년 업데이트 사전 예약이 이제 진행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낮 열두 시부터 사전 예약 페이지가 오픈이 됐고, 오월 삼십일 낮 열두 시부터 유월 이십오일까지 사전 예약이 준비가 됩니다. 그리고 이십육일 날 이제 업데이트가 되고, 복구권이 이십육일 날부터 지급이 될 거니까 아마 이십오일 수요일에 다들 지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무기 복구권 하나, 그리고 방어구 복구권 두 개, 그리고 장신구 하나, 그리고 나머지 선물합세 지금까지 나온 것들 다 줍니다. 펜던트까지 주는 걸로 돼 있더라고요. 사전 예약은 이제 홈페이지에서 진행을 하실 수가 있고, 기존에 이제 사전 예약 해보신 분들은 뭐 쉽죠. 이렇게 하-, 하게 되면 쿠폰이 나오는데 이거를 또 미처 못하시는 분들이 좀 한두 명씩 발생을 하더라고. 그래서 에오스 블랙이 이 사전 예약을 못하신 분들한테도 기회를 줘서 기간 후에도 번호를 입력하게 해줬는데 그게 또 이번에도 나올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미리 다들 사전 예약을 좀 안내를 길드원 분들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사전 예약 내용이, 자, 사전 예약 쿠폰이 아마 발송이 될 것이고, 쿠폰 사용 기간은 칠월 이십사일까지입니다. 그리고 일 주년 사전 예약 보상 상자 이벤트가 아래와 같습니다. 영혼체 제압 상권, 아까 말씀드린 거, 그리고 무기 복구권 하나, 방어구 복-, 복구권 두 개, 그리고 장신구 복구권 하나, 그리고 반지, 귀걸이, 팔찌, 펜던트, 브로치까지 줍니다. 그래서 이번에 펜던트를 이제 아직 십사 강까지 함께 못하신 분들은 이때 지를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찬란한 무기 강화 의뢰서랑 찬란한 방어구 강화 의뢰서가 다시 한번 진행이 됩니다. 그래서 마일리지로 이거는 뽑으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, 저는 사실 십만 마일리지를 해서 한 개가 나왔어요. 근데 이제 잘 나오시는 분들은 마일리지 한 만 개에서도 나오시는 분들도 있더라고. 이게 일 퍼센트 확률인데 그래도 이걸 해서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게 좋은 게, 테라스 서버에 구 강짜리 활이 하나 나왔습니다. 그래서 운이 좋으신 분들은 구 강에서 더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. 자, 그리고 일 주년 업데이트 기념 지원품 상자가 이제 지급이 될 거고, 이것도 혜택이 굉장히 좋습니다. 특급 영혼체 소환권을 다섯 개를 다 줘, 신수까지. 여러분들 경험의 비약도 굉장히 중요하신데 이것도 이제 조금 주는 것 같아요. 열 개밖에 안 돼서 좀 아쉽긴 하네요. 자, 제압성권은 우선은 이제 유월 이십일부터, 잠깐만, 뭐야? 맞지? 바로 쓸 수 있지? 이거 좀 날짜가 잘못됐는데? 유월 이십일, 육일이 맞지 않나요? 이십사일도 점검을 해요? 이거 이십육일입니다, 여러분. 점검은 이십육일이에요. 이십사일은 화요일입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이십육일로 참고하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번에 제압성권은 신화까지예요. 신화까지. 고대 등급 합성 실패 이력은 포함되지 않습니다. 이벤트 제작식이 또 나오네. 이건 뭐야?
재합성권 및 복구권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 아이템 제작을 할 수가 있다고? 이거를 써가지고 영웅 패밀리어 도전권을 만든다고? 이거 좀 오반데 이거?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이거 하시는 게 나아요. 신화까지 대부분이 합성을 하셨으니까 재합성권은 그냥 쓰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이제 십오 강을 미리 찍으신 분들이 있어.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빛나는 강화 의뢰서 상자로 만드시면 되겠네요. 필요 없을 수도 있으니까 십오 강을 만드신 분들은. 연속 캐릭도 한 개 빼고 다 십오 강이에요. 한 개 빼고 십오 강이니까 아마 이거를 만들지 않을까 싶네요. 찰, 어? 찬란한 무기강화 의뢰서는 십 일부터라고? 이십육 일에 지급이 안 되네. 칠월 십 일이네. 자, 이거는 기간이 좀 달라요. 이번에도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표식이 삭제가 되기 때문에 다시 할 수 있어요. 예전에 하셨던 것들도 이 표식이 다 사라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도전할 수가 있습니다. 이 표식이 안 사라지는 줄 알았는데 사라지더라고. 이벤트가 끝나면 이거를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게 이렇게 해줍니다. 자, 그 내용이 이제 끝입니다. 여기서는 이제 영상이 있는데 우리가 영상을 봤잖아. 자, 영상을 봤는데 워록 클래스가 생각보다 좀 올마스터로 묘사가 되긴 했어. 그래서 워록을 그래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여기서 보면 좀 짧더라도 내가 얘기했잖아.
선과
이렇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했는데 진짜 영상이 나왔어.
프리가르드,
진짜 나는 여기저기서 욕먹을 것 같은데.
에오스 블랙 두 번째 신화
야, 이렇게 보면 워록이 겁나 좋아 보여.
사전 예약 선물과 풍성한 복귀 혜택, 삼백육십오 일 모험
그리고 이걸로까지만 하면 좀 그러니까 여기 뒤에 삼백육십오 일 함께한 분들 아이디까지 다 있네요.
모험가님들과 함께한 그 모든 순간에 감사의 마음을 담아.
이 번캐릭도 있고 다 있네. 자, 요렇게 아마 진행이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 이제 사전 예약 페이지에서 아까도 보여드렸는데 들어가시면 사전 예약 미리 하실 수 있으니까 주변에 이제 다른 분들도 이제 복귀하셔도 돼. 왜냐면 복구권이 나오니까 이제 복귀할 때가 됐거든. 그리고 아마 신서버도 추가적으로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